화분을 키우면 더 좋아진다, 물을 그 근처에다 두면 더 좋아진다, 이런 방법들이 더 있어.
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
신가물들이 정말 힘든 삶을 살고 있어요.
기초적으로 좀 그렇게 살고 있지.
이런 가물기가 있는 분들이 잘 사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?
있지. 근데 신가물들이 굉장히 힘들다고 하는 거는 이 신이라는 것 자체를 무시하거나 인지를 안 하기 때문이야. 내가 스스로 마음속으로 빌어가고 신한테 조상한테 기대는 이런 부분들이 먼저 스타트가 돼야 되고, 그 다음에는 뭐 무당에 따라서 같이 상생으로 움직일 수 있는 방법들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. 그 사람에 따라서 어떤 팔자인지에 따라서 이게 틀려지거든. 사람의 상생관계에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 있어. 어떤 사람은 금을 가지고 있으면 좀 더 좋아진다, 화분을 키우면 더 좋아진다, 물을 그 근처에다 두면 더 좋아진다, 이런 방법들이 더 있어. 또 하나는 무당이 같이 빌어가는 초발원도 있어. 그 사람한테 필요한 산신이든 용신이든 어떤 지역에 가서 기도를 드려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, 굿을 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어. 본인들이 살기 위해서는 그 사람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. 나는 일단은 그 신가물들이 바뀌어야 되는 부분들을 바꾸라고 얘기를 먼저 하는 건 있어. 예를 들면 오지랖. 굉장히 오지랖 많이 부리는 사람들이 있거든. 사람이 같이 더불어 잘 살면 좋은데 문제는 자기도 힘들면서 옆에 사람 생각하고 배려해 주느냐 자기 걸 못 챙기는 분들이 있어. 그러면 이건 좀 냉정하게 본인 스스로 먼저 생각을 하시라고 얘기를 하지. 항상 내가 좀 어느 정도 잘 살아야 옆에 사람도 도와줄 수 있는 상황들이 된다고. 그러니까 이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야. 얘 힘들어서 어떻게 얘 챙겨줘야지 이러면은 얘한테 좋은 기운이 가. 그럼 내 거 기운은 나한테 쓸 기운은 없지. 그럼 나는 맨날 힘들겠지. 그래서 중요한 자기 인생을 먼저 생각을 하라는 것부터 바꾸라고 얘기를 해. 그래야 좋은 기운들이 본인한테 계속 갈 수 있게끔 만드는 부분도 있어. 우리한테 뭐 한다고 해서 다 좋아지는 게 아니야. 왜? 본인 스스로가 바뀌지 않으면은 백날 뭐 그렇게 해봐야 소용없는 거야. 내 신에서 도와주려 하더라도, 본인 어르신들이 본인을 도와주려 하더라도 이 어르신들이 이렇게 해야 돼. 그런데 너는 안 바뀌어. 그러면은 안 도와주지. 못 도와주지. 만약에 애인이 있어. 근데 애인이 진짜 안 좋아. 애인 때문에 이 사람이 굉장히 힘든 고력을 겪고 있다면 애인이랑 좀 떨어져라, 이런 부분을 얘기할 수도 있는 거야. 그러면 도와줄 수 있는 신에서는 이 사람을 떨어뜨려 놔야 돼. 그래야 너한테 도와줄 수 있어. 신가물들이 영매 체질이 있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나는 제자하고 신가물들을 똑같이 신의 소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가르쳐.
그래서 본인 스스로가 본인을 도와줄 수 있는 그 신의 어떤 느낌을 잘 캐치할 수 있도록 거기에 따라서 막 움직이면 신가물들은 되게 좋아지는 상황들이 되거든.
소통을 하신다고 하셨는데 그게 어떤 소통이에요?
아, 그거는 그 사람마다 틀린데 꿈을 꾸는 사람이 있고 자기가 느끼는 사람들이 있고 생각이 나는 사람들이 있고 사람마다 자기를 도와줄 수 있는 신의 직위, 느낌들을 좀 틀려. 어떤 사람은 나도 모르게 아무 생각 없이 네 하는 일에 이게 낫니 이게 낫니 이게 나을 것 같아 이래. 딱 직성적으로 느끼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얘기를 하면서 자기 눈에 자꾸 꼽히는, 그러면 이게 좋냐 이게 좋냐 하면 그냥 모르겠는데 근데 눈은 저기 가 있어. 자기도 모르는 행동 패턴. 이런 분들이 많아. 이 사람이 신의 소통이 어떤 식으로 느끼느냐 그거를 무당이 캐치를 해서 본인이 스스로가 느낌을 잘 인정하고 받을 수 있게 얘기를 해줘야 되겠지. 그래야지 편안하게 자기 일상을 할 수가 있어.
처음 영상 접하신 분들이 소통이라고 하면 깜짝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렇지.
예.
원래는 그렇게 있었는데 본인이 인지를 못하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을 거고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요 이런 사람도 있어. 그래서 그 신가물들은 팔자를 파악을 해주고 좋은 길로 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소통이기 때문에 매 순간순간마다 본인이 정확하게 판단을 해서 정확하게 그걸 찝어낼 수 있도록 그걸 가리키는 거야.
소통한다 그래서 내가 제자가 되는 거야 이렇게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.
당연하지. 신가물은 신가물이고 제자는 제자예요. 신가물들은 아무리 그렇게 느낌이 빠르고 하더라도 정확하게 말로 나와가지고 놀랄 수도 있는데 그거는 본인 스스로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지 제자가 되는 길은 아니라는 걸 정확하게 알리고 싶어.
네, 이번 영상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.